뭐, 모, 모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애착이 아, 가는 노래가 있어 있, 있다면.
모았는데 가는 있다면.
이게 듣기 평가 시간입니다, 이게.
네. 오케이.
예.
전 헐리우드에서 온 것 같아요. 네. 갑자기 엠비씨에 출연한 것 같은.
어.
야. 네. 인연이었다는 노래 같아요. 예.
아.
예, 고 이은지 씨가 나기도 했고, 저하고는 이서진 씨하고 의형제자, 의형제예요.
어.
그래서 저하고 아주 굉장히 친해서 이서진 씨가 형 주제가 좀 해주세요 그랬는데, 제가 그때 이 스키 타다가 쇄골이 부러져서 집에서 쉬고 있었어요.
어.
기부스하고. 그러니까 윤일상 씨가, 작곡가 윤일상 씨가 아, 형 노느니 뭐해, 노래나 한 곡 해주세요.
네. 예.
그랬는데,
쇄골이 부러진 상태로 노래를 한 거예요?
예. 근데 노래를 들었는데 노래가 너무 너무 좀 우리 소위 우리말로 쌍팔년대 노래 같은 옛날
아, 옛날 노래.
음, 좀
노래
어,
오래된 듯한.
예.
어.
그래서 나는 좀 노래가 좀 구리다.
응.
음.
그런데 그냥 불렀어요. 그냥 아니 그냥 노래 한 두 번 했나? 그냥 노래 녹음 두 번 딱 끝내고 왔는데 그 노래가 기대도 안 했던 노래가
예. 예.
어.
드라마에 딱 녹아드는데 그 장면하고 탁 이,
맞아 떨어지니까?
매치가 되면서
이은지 씨하고 이서진 씨가 탁 바닷가 걷는 중에서 탁 눈을 떠 바라보아요. 예.
이제, 이제 시키지 않아도 돼.
어, 온다, 빵빵.
예, 와,
예.
와, 뭐 타는 냄새 안 나 이런
빵빵, 빵빵 오는 거야, 빵빵 와.
여러분.
거. 아.
하여튼 그래서 그걸 보고, 근데 저는 마음을 비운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욕심이 전혀 없이 그냥 했는데, 역시 모든 일은 마음을 비워야 돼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힘을 빼고 세상 사는 일을 배웠어요. 세상 법을 배웠어요.
어, 어,
그래서 그 노래가 노래 이외에 히트를 했을 뿐만이 아니고 저한테 큰 교훈을 준 노래예요.
어. 야.
네, 그래서 그 노래가 가장 애착이 가요. 음.
음.
그러면은 이승철 씨께서는 생활도 오래 하셨지만 또 발도 굉장히 넓으시잖아요.
생활이라 그러니까요.
이상했어요.
<laughs> 네, 네.
생활이라는 거는
<laughs>
이 생활이라는 건 말이죠.
이게 예.
좀 액션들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이게 예, 각지신 분들께서 예,
예, 액션들이 하는 말인데. 예.
예, 예.
하시는 생활이니까 예. 인맥 관리 노하우라도 있을 것 같아요. 정찬호 씨도 옆에 계속 붙어 계시고, 예, 뭐 다른 분들도 <laughs> 예, 뭐.
음. 네. 내가 스티커냐, 이 자식아.
이거 제가 잘 나가야 돼요. <laughs>
아, 그렇겠다.
<clears throat> 제가, 제가 보는 느, <clears throat> 느낌의 승철이 형은 정말 매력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리고 절대로 자기가 갖고 있는 마음을 어, 저버리질 않아요.
네, 그, 예, 그런 얘기 많이 하시죠. 음.
많은 인맥을 갖고 있지 않아요, 절대로.
아, 인맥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절대로 막 많은 사람을 만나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몇몇 사람을 만나도 정말 끈적끈적하게 만나고 잘 저버리지 않는.
음. 음. 음.
예, 그러다 뒤통수 맞으면 이제 마음이 많이 아프겠지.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다 살 수는 없다고 봐요.
그럼.
음.
세상에. 예.